로로의 직업여행. 안녕하세요, 로로예요. 우리 친구들 오늘 어떤 직업여행을 떠나게 될지 너무너무 기대되지 않나요? 세 가지 소품 보면서 함께 맞춰볼게요. 첫 번째 소품 주세요. 첫 번째 소품은요, 가위예요. 어, 근데 이 가위는 우리가 평상시에 쓰던 가위랑 좀 다르게 생겼어요. 여기 보면 빗이 있어요. 어머, 이게 빗같이 생긴 이런 게 있는데 어, 이 가위는 언제 쓰는 가위일까요? 우리 친구들 이런 가위 혹시 본 적 있지 않아요? 음, 미용실에서 봤던 것 같기도 하고 뭔가 이렇게 특별한 일에 쓰는 가위 같은데 두 번째 소품 보면 좀 더 알 수 있겠죠? 두 번째 소품 주세요. 두 번째 소품은요, 뭐게요? 우리 친구들이 자주 사용하는 바로 빗이에요. 우리 친구들 특히나 이렇게 머리가 좀 긴 친구들은 이런 빗으로 머리카락 많이 빗죠. 어, 그러고 보니까 이 두 소품의 공통점이 있어요. 음, 미용실에서 봤을 법한 그런 빗과 그리고 이런 가위인데요. 혹시 오늘의 직업이 바로 그 직업일까요? 음, 세 번째 소품 보면 정확히 알 수 있겠죠? 세 번째 소품 주세요. 세 번째 소품은요, 드라이기예요. 우리 드라이기 언제 쓸까요? 이렇게 다 씻고 나서 머리를 말릴 때 쓰기도 하고요. 그리고 이런 빗으로 이렇게 머리를 이렇게 좀 예쁘게 만질 때, 그럴 때 쓰기도 하는데요. 오늘의 직업은요, 이렇게 머리를 자르고 예쁘게 만져주는 헤어 디자이너예요. 우리 친구들, 헤어 디자이너는 과연 어떤 일을 할까요? 궁금하죠? 빨리 만나볼게요. 헤어 디자이너 선생님 나와주세요. 헤어 디자이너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헤어 디자이너 진혜수 선생님이에요.
헤어 디자이너는 어떤 일을 하나요?
헤어 디자이너는 고객에게 어울리는 머리 스타일을 추천해주고 손질해주는 역할을 해요. 우리 친구들은 어떤 머리 스타일을 하고 있나요?
헤어 디자이너님 일하시는 곳이 궁금해요.
여기가 선생님이 일하는 헤어샵이에요. 다양한 미용 도구들이 보이죠? 선생님은 여기에서 고객의 얼굴이나 머리 형태에 어울리는 머리 스타일을 추천해주고 고객의 머리카락 상태에 따라 어떻게 손질해줄지 결정해요.
머리 스타일을 정한 후에는 다양한 미용 도구를 이용해서 머리카락을 자르고 염색하고 파마를 하여 머리 스타일을 손질해줘요. 그리고 고객에게 머리카락을 건강하게 가꾸는 방법에 대해서도 조언을 해줘요.
헤어 디자이너가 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하나요?
헤어 디자이너는 사람의 외모에 대한 미적 감각과 손재주가 필요해요. 그리고 창의적인 머리 스타일을 디자인하는 방법을 연구하고 개발하기 위한 성실함도 필요해요. 그럼 우리 친구들도 헤어 디자이너가 되어볼까요?